오늘 알려드린 스트리핑 방법은 스트리핑 요령을 알려드리는 거는 당연하고, 우리가 집에서 어느 정도 수준으로 좀 털을 뽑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순서로 뽑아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스트리핑 할 때도 원래 털이 많은 애들은 일단 slicker를 빗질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쑥 해서 가볍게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일단은 오늘 이제 정식 미용을 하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나이프가 두 가지가 있어요. 다양하죠? 여러분들 스트리핑 나이프 여러 가지 있는 거 보셨죠? 하지만 저는 20년 동안 요것만 썼어요. 저 같은 입장에서는 전 전문 미용사가 아니기 때문에 하우스 케어를 하고 우리 집 강아지 위주로만 관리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요것만 있어도 충분했다는 거예요. 이게 coarse라는 나이프고 이게 파인이라는 나이프예요. 이 자세히 보시면은 coarse라는 나이프는 이빨이 커요. 공간이 많고, 그리고 파인이라는 나이프는 이빨이 되게 촘촘해요. 이 뜻은 뭐냐? 이빨이 크다는 거는 그만큼 긴 털을 잡고 뽑기가 수월하다는 거고, 그리고 수월한 반면 이 짧은 나이프는 뽑기도 뽑아지긴 하지만 끊어지기도 많다는 거예요. 끊어질 확률도 높다는 거예요. 보통 긴 털이나 조금 털을 좀 뽑아야 되는 비중이 높을 때는 coarse를 좀 사용하는 편이고, 그리고 뭐 블렌딩이라 그러죠. 털을 이쪽과 이쪽과 이쪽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할 때는 요 파인 나이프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 조금 전문가들이 블렌딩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좀 어렵고, 하지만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그냥 coarse 한번 하시고 파인 한 번만 해주세요. 요것만 하셔도 나이프 관리는 됩니다. 요거를 알려드리려고 오늘 그 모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아까 빗질 한번 했죠. 자, 일단 처음에 하실 때 살짝 털을 들고 요 끝에, 제일 끝에 있는 털을 쭉 어깨에 힘을 빼고 쭉 잡아 빼세요. 그러면은 싹 돌아보면은 이미 빠져야 될 털들이, 그러니까 아까 배너털 작업은 2달 반에는 최소한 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던 거는 이미 이 나와 있는 털들은 3주 전에는 좀 없었어야 되는 털들이 이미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배너털 작업은 정상적으로는 2달 반 안에는 하시는 게 좋다, 집에서 하실 때. 그래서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모공이라 그러죠. 씨앗, 우리 모공까지 뽑혀 있는지 안 뽑혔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뽑혀야지만 스트리핑을 제대로 하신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끊기는 털이 별로 없죠. 코스를 사용하면 털이 끊긴 털이 없어요. 그리고 이 손목의 방향을 좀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잡았잖아요. 이렇게. 자, 이 나이프는 가만히 있어요. 근데 손이 가죠. 손이 가서 위에 있는 털을 잡았어요. 그런 다음에 이 결 방향대로 털이 자라는 방향대로 당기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마치 스무스하게 털을 잡아 당기듯이 했어요. 그리고 보다시피 이렇게 털이 나왔죠. 지금 요 긴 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3주에 이미 없어져야 될 털이었고, 이 중간에 있는 이만큼의 털은 지금 시기에 스트리핑이 돼야만 되는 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일단은 그게 이 코스 나이프를 사용하는 원리다. 그래서 뭐 배내털 작업을 하던 뭘 하던 여기서 아이를 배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방향을 잡아놓고 이렇게. 이것도 중요한 거는 여기 저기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시작했으면 그대로 내려오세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사실 봉순이 같은 경우는 배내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짧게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스트리핑 시간이니까 그렇게 결 방향대로, 어차피 지금 하니까 조금 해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이렇게 하면서 어릴 때부터 하는 애들은 스트리핑 하잖아요. 그러면은 하품 뻑 하고 꾸벅꾸벅 졸면서 털 뽑혀요. <laughs> 아이고 시원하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잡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물론 저는 약간 왔다 갔다 하죠. 여러분들은 일자로 쭉 내려오고 쭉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많이 해봤으니까 이렇게. 처음 하는데 잘하죠. 매너 좋은 거예요, 되게. 다는 못 보여주고 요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보세요. 한번 싹 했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집에서 관리할 때도 요 정도로 가볍게 하고 파인으로도 한번 그냥 가볍게 전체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걸로 이걸로 전문적으로 기술적으로 손내의 스냅과 손목의 힘과 이런 걸 이용해서 여기는 짧고 여기는 끊고 막 이런 것들은 전문가가 하는 거고, 우리들은 그냥 전체적으로 가볍게 뽑아주면서 관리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보세요. 자, 우리 이거 뽑아볼까요? 똑같이 아까처럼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자, 보세요. 아까처럼 똑같이 뽑혔죠? 약간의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긴 털이 조금 부족하죠, 아까보다. 그리고 이것도 뽑아볼까요? 이게 뭐예요? 끊긴 털이죠. 그죠? 끊겼어요. 근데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웨스티의 모질 밸런스라는 거는 와이어 코트와 undercoat가 적절하게 조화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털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 이런 것들을 지금 이 나이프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처음에는 전체적으로 뽑는 거 위주로만 했어. 두 번째는 뽑는 것과 끊어지는 거를 조금 더 가미를 했어요. 그럼 끊어지는 거는 어느 정도 그 undercoat가 살아있는 상태로 남겠죠. 그거에 대해서만 아, 이 정도 수준만 해야지만 해도 피부병 걸릴 일 없어요, 집에서. 그리고 이거 주기 말씀해 드릴게요. 우리 집에서 하우스케어 할 때는 이 정도 수준의 나이프 스트리핑은 열흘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아요. 애들 모량에 따라 틀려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많이 해야 되는, 적게 해야 되는 애들은 내 강아지는 내가 아니까 그걸 판단을 하거나, 아니면은 혹시 나중에 저한테 오시면은 제가 아, 이 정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언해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됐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이프는 하는 거고, 뭐 얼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얼굴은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뽑지 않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얼굴을 가장 만들기 힘든 이유는 자주자주 스트리핑이 안 돼서 그래요. 집에서 열흘마다 얼굴도 털을 뽑아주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빵이 만들어져요. 빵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와이어 코트가 있어야만 돼요. 빳빳한 털이 중간에 버티고 있어줘야 소프트한 코트를 받칠 수 있는 기둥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둥으로 인해서 이 빳빳한 털은 세워지겠죠. 그 주위로 약간의 soft undercoat가 있음으로 해가지고 그게 자연스럽게 모량도 많아지면서 그냥 평소에도 뽕을 안 세워도 그냥 동그란 느낌의 얼굴이 나오는 게 그 원리예요. 그냥 미용실만 다녀서는 힘들어요. 집에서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 그 방법은 핸드 스트리핑으로도 가능해요. 그래서 평소에 우리가 집에서 아 예쁘다, 너 왜 이렇게 예쁘니 하면서 이렇게 봐요. 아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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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향 보셨어요? 어느 쪽으로 뽑았는지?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도 털이 날았네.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뽑으면은 그냥 완전 뽑혀지죠. 나이프보다. 이거를 많이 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손으로 하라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조금씩 조금씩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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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자, 보세요. 지금 뽑는 방향이 앞쪽으로 뽑고 있죠. 그럼 그 뽑아진 방향대로 다음 털은 그 방향대로 자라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얼굴이 동그란 모습이 되는 기둥들을 좀 만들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우리가 미용을 할 때는 눈 같은 데는 오리지널은 눈 이렇게 보이지 않게 하지만 우리가 미용 차원에서는 뽑아줘요. 미용실에서 제일 위험한 거는 여기를 가위로 잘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제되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가위로 여기를 자르거나 우리가 특히 바리깡으로 자르게 되면은 사람도 마찬가지일 수 있지만 그 자르면은 크롤이지게 돼 있어요. 꼬이게 돼 있어요. 말아지게 돼 있기 때문에 그 원리 때문에 눈을 찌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눈병 걸린 애들이 많으니까 앞쪽에 여기를 가위로 이렇게 자르는 사람 너무 많아요. 미용실에서는 당연히 자르잖아. 말티즈 하듯이. 근데 얘네들은 눈을 찌를 수가, 눈을 보호해야 되는 이 앞이 눈을 찌르니까, 그래서 눈 쪽은 가급적이면은 스트리핑을 하셔야 된다. 털을 뽑아야 된다. 말 그대로 털 뽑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냥 자라요. 그 방향대로. 그게 그래서 스트리핑인 거고, 눈 쪽을 위쪽 과도하지 않게 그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뽑아줘요. 이렇게. 그래서 좀 이렇게 뽑아주고, 그리고 이 앞쪽도 이렇게 앞으로 좀 당기면은 또 이렇게 뽑아지겠죠. 이렇게 잡고서 앞에 이거 보이네, 이거 보네, 딱. 어이구. 자, 여기도 요거 잘랐네. 요거 이렇게. 자, 이렇게만 해도 눈이 좀 보이죠? 딱 두 가닥만 뽑았는데, 그죠? 예쁘죠? 이렇게 하시면 뭘 눈치를 봐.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되고, 뭐 하여튼 이거 이후로 이제 얼굴 이제 디테일한 미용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어떻게 스트리핑 어떻게 대충 아시겠어요? 집에서 파인하고 코스만 가지고 가볍게 하셔라. 그리고 주기는 집에서는 한 열흘 정도가 좋은데 아이들마다 모량이나 모질이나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는 뭐 좀 도움을 받아야 된다. 저한테 보여주시던지 스타일 말씀해 주시면 제가 주기도 알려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